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가 개막했습니다. 충북은 천칠백 명 선수단이 시도 종합 칠 위를 목표로 열전에 들어갔습니다. 한재학 전 청주시의원과 김시진 전 청주시 상당구 청년위원장이 당의 품위를 훼손했다는 이유로 더불어민주당에서 제명됐습니다. 올여름 폭염과 집중호우로 채소 가격이 심상치 않습니다. 곧 있을 김장철을 앞두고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충북 소식입니다. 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가 조금 전 전남 목포에서 개막했습니다. 충북은 전국 시도 가운데 도세가 약한 편이지만 체육 분야에 있어선 상대적으로 나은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목포 현지를 직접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이승준 기자.
네, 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 개막식이 열리고 있는 목포입니다. 제 뒤로 보이는 불빛이 개막식장인 목포 종합경기장입니다. 지금은 선수단 입장과 선서, 성화의 점화가 끝나고 축하 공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백사 회째를 맞은 전국체육대회는 올해 전라남도에서 열립니다. 목포를 주 개최지로 스물두 개 시군 칠십 개 경기장에서 분산 개최됩니다. 참가 선수단만 삼만여 명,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충북은 마흔아홉 개 전 종목에 출전하는데요. 선수와 임원 천칠백여 명으로 선수단을 꾸렸습니다. 충북 선수단의 목표는 종합 칠 위입니다. 모두 이백여 개의 메달을 따낸 지난해에 이어 종합 칠 위를 지킨다는 각오입니다.
충북 선수단이 이 작년에는 육 위 목표였었고 올해는 칠 위를 한 이유는 전라남도가 사실 우리보다 많이 처지거든요. 근데 이제 개최지기 때문에 인센티브가 있어서 우리보다 앞설 것으로 생각해서 칠 위를 목표로 정했습니다.
올해 전국체전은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끝나자마자 열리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격과 롤러 펜싱 등에서 우리나라를 빛냈던 충북 선수들의 선전도 기대되는데요. 충북의 첫 메달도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인 청주시청 정유진이 사격 런닝타겟 십 미터에서 은메달을 선사했습니다. 대회 개막일인 오늘은 레슬링에서 첫 금메달이 나왔습니다. 남자 일반부 그레코로만형 육십 킬로그램급에서 성신양회 김승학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밖에 핀수영과 하키 역도 등에서 금 하나, 은둘, 동 여섯 개를 추가했습니다. 단체 경기도 순조로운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괴산군청은 테니스에서 강호 당진시청을 이기며 팔 강에 진출했고 럭비 충북 선발은 부산대에 육십오 대 십으로 승리했습니다. 이제 충북 선수단은 주말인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메달과 순위 경쟁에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목포에서 엠비씨 뉴스 이승준입니다.
일신상의 이유로 의원직을 사퇴한 한재학 전 청주시 의원이 당에서 제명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북도당은 오늘 윤리심판원을 열어 한 전 의원에 대해 품위 유지 위반과 성실의무 위반 등의 이유로 최고 수위의 징계인 제명을 결정했습니다. 또 함께 징계 대상에 오른 김시진 전 청주시 상당구 청년위원장도 당의 품위 훼손 등의 이유로 제명했습니다. 앞서 한 전 의원은 입장문을 통해 높은 도덕성을 요구하는 공직자로서 걸맞은 품행을 하지 못했다며 사과했습니다. 충청북도가 하계 유니버시아드 체조 경기를 위해 추진했던 다목적 체육관이 청주시 석소동에 건립됩니다. 청주시는 당초 예정 부지인 오성읍 만수리가 농림지역에 묶여 개발이 어렵다며 흥덕구청 근처 석소동 일원에 천억 원을 들여 관람석 칠천사백 석 규모의 다목적 체육관을 짓기로 했습니다. 유니버시아드가 열리는 이천이십칠 년 칠월 준공을 목표로 내년부터 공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청주시는 다목적 체육관을 각종 대회와 프로 구단 유치, 시민 체육공간 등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올여름 폭염과 집중호우로 채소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고기보다 채소가 더 비싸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배추 가격도 많이 올랐는데 곧 있을 김장철을 앞두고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은초 기자입니다.
주말을 앞두고 장을 보러 나온 사람들이 채소를 고릅니다. 하지만 어느 것 하나 선뜻 집어들진 못합니다. 최근 올라도 너무 오른 채소값에 지갑 열기가 어려워진 겁니다.
안 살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사긴 사는데 많이 올랐어요. 장 보려면은 머리 아프지요. <laughs> 명절 전보다도 더 비싸요. 추석 전보다.
김장철을 앞두고 배추와 고춧가루 가격도 들썩이고 있습니다. 고랭지 배추 한 포기 가격은 육천칠백이십육 원으로 한 달 전보다 이십이 퍼센트 넘게 올랐고 국산 고춧가루는 일 년 전보다 십오 점 삼 퍼센트, 생강은 두 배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보통 추석 뒤에는 채소 가격이 떨어지는데 올해는 유난히 길었던 여름 폭염에 비까지 자주 내리면서 농작물 피해가 컸기 때문입니다.
추석 밑에 계속 하루 도리 비가 왔잖아. 그렇게 무름병이 생긴 거야. 거뭇거뭇한 점 있지. 그런 게 많이 생겼어.
더 큰 문제는 소금값입니다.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로 수요가 크게 늘면서 소금 가격은 평년보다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농림축산식품부도 배추 주산지인 괴산을 찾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다음 달 김장철 전까지 정부와 농협에 비축하고 있는 배추와 무, 마늘, 고추 등 김장 채소를 시장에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시즌이 여름 배추에서 가을 배추로 넘어가는 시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시적인 수급 불안 요인이 있는데 수급 안정을 위해서 최대한 어, 열심히 노력을 할 거고요.
하지만 물가 상승이 심상치 않은 상황에 인건비까지 오르면서 김장 비용은 더 오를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우초입니다.
충북의 고용 상황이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충청지방통계청이 발표한 고용 동향을 보면 지난달 충북의 고용률은 육십육 점 사 퍼센트로 육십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지난 칠월 이후 두 달 연속 상승했습니다. 같은 기간 취업자 수는 구십오만 삼천 명으로 만 팔천 명이 늘었고 실업률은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산업별 취업자는 서비스업이, 서비스업이 삼십삼만 이천 명으로 가장 많았고 제조업과 도소매, 숙박 음식업이 뒤를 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온라인으로 치러지던 보은 대추 축제가 사 년 만에 현장 축제로 개최됩니다. 오늘부터 열흘 동안 뱃들공원과 속리산 일원에서 진행되는 보은 대추 축제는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내일 속리산 단풍 가요제 등 다양한 공연과 체험 행사로 펼쳐집니다. 보은군은 올해 대추 작황이 좋지 않지만 사 년 만에 대면 축제를 자축하기 위해 생대추 가격을 지난해와 동일하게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축제장에서 농특산물을 사면 오만 원당 전통시장 상품권 만 원을 지급하고 보은 전통시장에서도 다양한 공연과 행사를 개최합니다. 괴산군이 자연특별시 괴산을 첫 도시 브랜드로 선포했습니다. 괴산군은 지역을 대표할 도시 브랜드 슬로건으로 자연특별시 괴산을 확정했습니다. 충북 소식 마칩니다. 고맙습니다.